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내 삶을 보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줄을 알았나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아멘. 구원은 하나님의 계명에 철저하게 복종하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구원은 세상의 삶과 비교할 수 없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그러니 구원의 참 진리가 담겨 있는 말씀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응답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진리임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 나를 건지시고 변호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응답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러기에 나의 고난에 눈감지 아니하시고 악한 무리로부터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살리시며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는 분이십니다. 말씀은 내 삶을 인도하시는 명확하고 확실한 증거로 흔들리지 않는 삶의 표대입니다. 성도의 삶은 전심으로 부르짖고 찾는 삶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조건적 관계인 것처럼 보이지만 조건적이지 않고 절대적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전심으로 주님께만 부르짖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삶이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